우리나라 전체이기도 하고 강원도도 그렇고 영월도 그렇지만은 그 청년들이 그 아이를 잘 안 낳고 그다음에 초고령화가 되다 보니까 지역에 많은 문제점이 발생하거든요.
저희가 이제 마을 기업이다 보니까 그 가능하면은 이 용대리 지역에서 나오는 그 농산물과 임산물을 그 선구매하고요. 예약하지만은 그 이 인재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자 노력하고 있고요.
고령화에 대한 문제라든가 저출산에 대한 문제라 이런 것들을 꽃을 키우면서 어, 활성화해보자. 어르신네들을 건강도 찾도록 해보고 소득도 드리자.
국민 건강에도 이바지하고 마을에도 도움이 되는 일을 하고 싶어서 마을 기업을 만들게 됐습니다. 벌써 저희가 그 고용이 네 명이 됐어요. 그래서 그 마을에 이제 일자리 창출에도 이제 일조를 하고 있습니다.